안녕하세요. 환경공학을 보다 쉽고 재밌게 알려드리는 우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 년도부터 변경된 수질 및 대기환경 기사를 어떻게 대비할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질 및 대기환경 기사는 이천이십 년도 이전에는 일 차 필기시험을 본 후 이 차 시험인 필답형과 작업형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도 이후에는 일 차 필기시험을 본 후 이 차 시험인 작업형이 사라지면서 백 퍼센트 필답형으로 바뀌게 되었죠. 백 퍼센트 필답형으로 바뀌면서 필기 공부에 대한 중요성이 더욱 커졌습니다. 필기 이론을 보다 꼼꼼하게 공부한다면 이 차 시험을 보다 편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나합격 수질 및 대기환경 기사 책을 통한 공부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론 부분입니다. 이론은 시험에 필요한 부분만 넣었으며 자주 빈출되는 이론은 별표시를 통해 중요성을 강조하였으며 이론에 맞는 개념 잡기 문제를 넣음으로써 문제의 유형을 파악하기 쉽게 하였습니다. 두 번째, 기출문제를 통한 공부법. 기출문제는 과목별로 정리되어 있어 빈출되는 부분을 파악하고 반복 학습을 통해 이론에서 이해되지 않았던 내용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합격 족보를 활용하는 방법. 합격 족보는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부분을 요약 정리하였으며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등교 및 출근길에도 쉽게 읽어보며 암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험 직전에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여 시험에 대한 자신감을 얻을 수 있죠. 마지막으로 시험이 일주일 정도 남았을 때 실전 감각을 위하여 봉투 모의고사를 풀면서 자신의 약점을 파악하고 시험에 대한 자신감과 합격에 대한 확신을 갖습니다. 나합격 책을 인증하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유튜브에 나합격 환경공학을 검색한 후 무료 인강을 듣습니다. 두 번째, 네이버 카페에 시험 정보 및 큐 앤 에이 게시판을 활용하여 인강에서 이해하지 못한 내용을 추가 질문함으로써 이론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통해 시험 문제 외에 시험에 관련된 궁금증을 수험생분들과의 실시간 소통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나합격 수질 및 대기환경 기사 책 한 권으로 충분히 합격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인강 및 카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